예, 독일의 어느 암병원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한 중년의 성도가 혀에 암이 생겨서 혀 절단 수술을 받아야 했습니다. 이제 의사가 마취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남길 말이 없는지 물어봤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혀를 절단한 수술을 하고 나면 이제 더 이상 혀를 사용해서 말을 할 수 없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환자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것이 환자가 남긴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세 마디는 환자의 삶을 고스란히 보여주는 말이기도 했습니다. 우리도 언젠가 마지막 순간을 맞이해야 합니다. 죽음처럼 인생 전체의 마지막 순간을 맞이해야 할 때도 있고, 또 이별처럼 인생 중간에도 마지막 순간을 맞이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떠나는 자에게는 자기가 어떻게 살았는지 회고할 수 있는 시간이 되겠고요. 남겨진 자에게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내다보는 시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스 할터라는 사람은 <clears throat> 죽음이 물었다, 어떻게 살 거냐고 라는 책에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언젠가 반드시 죽는다는 말을 기억하라. 그보다 더 확실한 삶의 철학은 없다. 죽음은 우리를 늘 깨어있게 만든다. 그랬습니다. 죽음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가르쳐 준다는 뜻입니다. 그런 점에서 마지막 순간에 남기는 말이 중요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은 인생의 마지막 순간을 어떻게 맞이하고 싶습니까? 그때 어떤 말을 남기고 싶은가요? 지난 주일에 말씀드린 것처럼 사도행전 20장은 바울이 3차 선교 여행을 마무리하는 내용입니다. 바울은 여러 교회를 돌아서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도착하고 싶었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그래서 이제 밀레도까지 왔는데, 그래서 밀레도에서 에베소가 바로 위에 있거든요. 근데 에베소를 들리지 않고 바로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보내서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청했습니다. 오게 했죠. 17절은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그랬습니다. 그런 다음 마지막 설교를 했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인데요. 일종의 고별 설교였던 셈이죠.
따라서 이 바울의 고별 설교는 떠나는 바울에게는 자기가 어떻게 살았는지를 돌아보는 회고였다면 남겨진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는 그러면 자기들은 어떻게 살 것인가를 내다보게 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바울은 어떻게 살았을까요? 첫째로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며 살았습니다. 자, 19절 보십시오. 주를 섬긴 것과 그랬죠? 이 섬겼다는 말은 노예처럼 주인에게 매여서 봉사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예수님의 노예로 매여서 예수님을 섬겼다는 말이겠죠. 그래서 로마서 1장 1절을 보면 바울은 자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이라고 했습니다. 또 이 섬겼다는 말은 현재형이 사용됐는데 잠깐만 섬긴 것이 아니고 지속적으로 아주 신실하게 섬겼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바울은 어떻게 신실하게 섬겼을까요? 19절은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라고 했습니다. 겸손은 자기를 낮추고 남을 높이는 거죠. 빌립보서 2장 3절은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나를 낮추고 남을 높인다. 이게 이제 겸손입니다. 다음으로 눈물은 바울의 고통을 나타냅니다. 고린도후서 2장 4절은 내가 마음에 큰 눌림과 걱정이 있어 많은 눈물로 너희에게 썼노니라고 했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오늘 본문에 시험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시련이라고 번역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여러 박해로 인해서 자기를 낮춰야 했고 많은 눈물을 흘려야 했고 또 시련을 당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신실하게 섬겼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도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야 합니다. 중국 당나라 태종 때 위징이라는 신하가 있었습니다. 이 위징은 왕에게 직언을 하기로 유명했는데요. 왕도 그의 직언을 받아들여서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하지만 일부 신하는 왕 앞에서는 왕의 뜻을 따른 척하다가 뒤에서는 사리사욕을 채우거나 배신을 도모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당시 사람들이 이런 이중적인 신하들을 보면서 면종복배라는 표현을 사용했어요. 면종복배. 그러니까 겉으로는 복종하는 척하면서 뒤로는, 속으로는 배신한다, 이런 뜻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척하면서 뒤로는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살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척하면서 뒤로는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왜 그렇게 살까요? 하나님을 섬기며 신실하게 섬기려면 겸손과 눈물과 시련이 따라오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앞서 겸손이 뭐라 그랬습니까? 자기를 남보다 낮추는 것, 남을 자기보다 높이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려면 자기를 낮춰야 한다는 거예요, 남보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중에 남보다 낮아지는 거 좋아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남보다 낮아지는 거 싫어합니다. 단 한 칸이라도, 단 한 단계라도 남보다 앞에 서 있으려고 하고 남보다 높은 자리에 있으려고 합니다. 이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겸손이 어렵습니다. 눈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때의 눈물은 고통으로 인한 눈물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면 고통이 따릅니다. 울어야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고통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죠. 다들 눈물 흘리며 살기보다는 즐겁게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는 게 어렵죠. 또 시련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섬기면 시련이 옵니다. 불편을 감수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그게 싫으니까, 불편하게 싫은 거예요. 시련이 오는 게 싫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여러분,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잠깐만 하나님을 섬기는 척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남들처럼 재산을 팔아가지고 이제 헌금하려고 재산을 팔았는데 섬기는 척만 해야 되니까 땅값이 얼마를 감췄죠. 성령님을 속이고. 사도행전 5장 3절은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지 않은 겁니다. 여러분, 이처럼 누구나 잠깐은 하나님을 섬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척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모를까요? 면종복배. 하나님의 면전에서는 섬기는 척 하다가 하나님 안 본 데서는, 안 본다고 생각하는 곳에서는 배신하는, 하나님 모를까요? 다 압니다, 여러분. 이사야 29장 13절은 이 백성은 말로만 나와 가까운 체하고 입술로만 나를 높이는 체하며 그 마음은 나에게서 멀어져만 간다. 그들이 나를 공경한다 하여도 사람들에게서 배운 관습을 따름이라. 그냥 습관적으로 섬기고 예배하고 뭐 이렇게 할 뿐이지 실제 마음은 하나님에게 안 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신실하게 섬겨야 합니다. 디도서 2장 10절은 모든 참된 신실성을 나타내게 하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겨야 합니까? 중요한 이유가 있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신실하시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7장 9절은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살아있는 건 하나님이 우리에게 신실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 덕분에 지금 우리가 살아있는 거예요.
예레미야 5장 24절은 우리 하나님은 봄과 가을에 비를 내려주시고 계절의 리듬을 유지하며 해마다 추수의 때를 정해주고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계속 순조롭게 운행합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신실함 덕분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겨야 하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겨야 우리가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다른 사람을 향해서 여러분, 여러분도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십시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다른 사람을 향해서 여러분, 여러분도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십시오라고 말할 때 다른 사람도 우리의 말을 듣고 아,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겨야겠구나, 이렇게 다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지 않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럴 수는 없죠. 두 번째로 바울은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았습니다. 성령의 인도를 따라. 자, 22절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그랬죠. 이 매여라는 말은 사로잡혔다는 말입니다. 성령이 바울을 확 사로잡았기 때문에 예루살렘으로 가도록, 그래서 바울은 예루살렘에 가지 않을 수가 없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 속에는 물론 바울이 기꺼이 갔겠지만 살짝은, 조금은 예루살렘에 가는 게 내키지 않았다는 그런 암시도 이 안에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왜 바울은 내키지 않았을까요? 예루살렘에서 무슨 일을 당할지 몰랐거든요. 22절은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그랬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령께서 예루살렘에 가면 결박과 환난이 기다린다고 예고했기 때문입니다. 23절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라고 했습니다. 그럼 가야 돼요? 가지 말아야 돼요? 무슨 일 당할지 모르고 결박과 환난이 있으면 가야 돼요? 말아야 돼요? 안 가야 돼요. 가지 말아야 돼요. 네, 가면 죽는데 왜 가요? 근데 왜 바울은 갔을까요? 바울에게는 자기 뜻보다 성령의 인도가 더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4절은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했다 그랬어요. 뿐만 아니라 성령의 인도를 따라가야 사명을 완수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인도를 따라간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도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아야 합니다.
17세기 영국 청교도 목회자 중에 존 버니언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들어보셨죠? 천로역정 쓴 분인데, 이분이 영국 국교회가 가르친 대로 예배하지 않았다고 체포가 돼서 투옥이 됐어요. 감옥에 갇힌 겁니다. 이제 그런데 어느 날 간수가 아무도 모르게 감옥문을 열어주면서 목사님 집에 가서 가족들 좀 만나고 오세요 하고 이제 살짝 풀어준 거예요. 빨리 갔다 오라고. 그러니까 이제 존 버니언이 간수가 문을 열어주니까 집으로 가려다가 얼마쯤 가다가 다시 돌아와 버렸어요. 그러니까 간수가 아니 목사님 왜 그냥 돌아옵니까? 그랬더니 존 버니언이 당신의 호의는 고마운데 성령이 인도하는 길이 아니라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대요. 성령이 인도한 길이 아니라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문이 열리면 그건 성령의 인도라고 생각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 성령의 인도가 아니라고 생각해서 그냥 돌아왔다는 거예요. 근데 한 시간 뒤에, 이제 존 버니언이 돌아온 한 시간 뒤에 영국 국왕이 갑자기 감옥을 시찰하면서 존 버니언이 감옥 속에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고 돌아간 겁니다. 한 시간 만에. 그러니까 이 사건 직후에 간수가 깜짝 놀라서 존 버니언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목사님이 성령의 인도를 따라 행동한 덕분에 목사님도 살고 나도 살았습니다. 앞으로는 목사님에게 아까처럼 문 열어줄 테니까 갔다 와라 그렇게 말하지 않겠습니다. 목사님도 목사님과 함께하는 성령의 인도를 따라 행동하십시오. 이랬대요. 여러분, 우리도 늘 뭔가를 선택해야 합니다. 그때마다 대부분 우리는 우리 개인의 감정이나 우리 개인의 소망을 기준으로 선택을 합니다. 쉽게 말하면 내가 내키면 하고 안 내키면 안 하는 식이에요. 그러니까 선택의 기준이 나한테, 우리한테 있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의 자녀다운 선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아야 합니다. 자, 로마서 8장 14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다. 근데 여러분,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성령께서는 모든 어떤 일의 모든 결과나 혹은 어떤 우리가 가야 할 길을 한 번에 보여주지 않아요, 여러분. 그럼 앞으로 10년, 20년 후에 네 인생은 이렇게 될 거라고 쫙 보여주지 않아요. 대부분은 한 번에 하나씩 보여줍니다. 대부분은. 아니면 아예 안 보여줄 때도 있어요. 그냥 가라고만 해요. 안 보여줘요. 그래서 우리는 무슨 일을 당할지, 성령의 인도를 따라간다고 해서 무슨 일을 당할지 모르죠. 또 질병이나 결박이나 환난 같은 안 좋은 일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내 개인적인 소망이라든지 또 내 개인적인 감정이라든지 이런 게 있는데 그거 완전히 반대되는 방향으로 성령께서 인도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령께서 언제나 좋은 길로만 인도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기준으로 보면.
이런 베드로를 한번 보십시오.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이방인하고 교제하지 않았죠. 근데 성령께서 누구를 만나라 그럽니까? 고넬료를 만나라 그랬어요. 이방인. 사도행전 10장 20절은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베드로가 안 내켰어요. 내키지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고넬료 만나려면 율법을 어겨야 하거든요. 사도행전 10장 28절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은 너희도 알거니와 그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자기 소망, 자기 감정, 자기 상식, 율법과 반대되는 방향으로 성령이 인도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갔습니다. 사도행전 10장 29절은 부름을 사양하지 아니하고 왔노라. 왜 따라갔을까요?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서였죠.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자녀는 자기 개인적인 소망이나 감정보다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아야 합니다. 이제 그럼 궁금한 점이 생기겠죠. 성령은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실까요? 때로는 우리 마음에 감동을 주셔서 인도합니다. 예를 들면 주일 예배를 드리는데 평소에 내가 잘 모르는 성도가 내 옆자리에 이렇게 앉아 있어요. 근데 갑자기 마음에 예배 끝나고 성령께서 예배 끝나고 그 성도와 꼭 인사를 나눠라, 이렇게 마음에 감동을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성령의 인도로 알고 순종해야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 마음에 감동을 주셔서 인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거의 대부분은 성령께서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요한복음 14장 26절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하나님 말씀이 생각나게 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를 가르쳐서 인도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하나님 말씀에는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가 분명히 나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성령의 인도를 따르고 싶다면 다른 것 보려고 할 게 아니고 항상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선택하고 결정해야 합니다. 제럴드 시처는 하나님의 뜻은 앞날의 선택에 대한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 대한 것이다. 그것은 새로 찾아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것과 관계가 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드러나지 않은 미래와 같은 막 안 드러나 있지 않은 그 하나님, 그 드러나 있지 않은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만 하지 말고 이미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드러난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라는 거예요. 성경에 다 나와 있잖아, 하나님의 뜻이.
뿐만 아니라 성령은 진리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합니다. 진리 가운데로. 요한복음 16장 13절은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여러분, 진리 가운데로 인도한다는 게 뭐겠어요? 죄, 거짓, 악 이런 곳으로 성령께서는 우리 인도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교회를 세우고 하는 일로 인도한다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뭔가를 선택할 때 혹은 결정할 때 과연 이것이 진리를 위한 일인가를 생각해야 합니다. 진리를 위한 일인가. 자, 마지막으로 성령은 우리를 변화시키는 방향으로 인도합니다. 우리를 변화시키는 방향으로. 로마서 8장 11절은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랬습니다. 물론 이 말씀은 부활에 대한 약속이죠. 그러나 이 말씀 속에는 성령께서 임하시면 우리를 달라지게 만든다는 약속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12절 13절은 우리는 육신을 따라 살아야 할 존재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육신을 따라 살면 죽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성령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 것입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성령의 인도로 따라가면 자기만을 위해 살던 사람이 남을 위해 사는 사람으로, 자기 욕망을 채우기 위해 살던 사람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사람으로 달라진다는 거예요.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성령이 임하시면. 자, 성령이 인도하는 네 가지 방법 잠깐 생각해 봤는데 어떻게 인도하신다고요? 때로는 마음의 감동으로, 대부분 하나님 말씀으로, 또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우리를 변화시키는 방향으로 성령께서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아야 마지막 순간에 다른 사람을 향해서 여러분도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사십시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때 이렇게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라고 말할 때 다른 사람도 우리 말을 듣고 아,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아야겠구나 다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지 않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에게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마지막 세 번째로 바울은 사명을 위해 살았습니다. 24절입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그랬습니다. 바울이 달려갈 길, 그리고 바울이 예수님에게 받은 사명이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것이다. 그게 자기 사명이다. 그런데 자기는 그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서라면 생명도 아깝지 않다. 이렇게 고백을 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 바울은 때와 장소와 대상을 가리지 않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20절에서 21절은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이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그랬습니다. 뿐만 아니라 바울은 후회 없이 최선을 다해 복음을 전했습니다. 25절에서 27절은 보라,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음이라 그랬습니다. 왜 이렇게 바울은 열심히 복음을 전했을까요? 20절 보니까 복음을 유익한 것이라 그랬잖아요. 좋은 거라는 말입니다. 왜 유익하다고 그랬을까요? 복음에는 구원의 능력이 있기 때문이죠. 로마서 1장 16절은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복음은 유익한 것이고 생명이 있는 것이고 능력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이 자기 복음을 전하는 게 자기 사명인 줄 알고 생명을 걸고 복음을 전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사명을 위해 살아야 합니다. 2011년에 개봉한 영화 중에 인타임이라는 영화 있어요. 인타임. 미래 사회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 미래 시대에는 모든 계산, 결제를 시간으로 한다는 그런 설정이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커피를 한 잔 사 마시려면 자기 시간 4분을 지불하고 버스를 타려면 자기 시간 2시간을 지불하고 뭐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자기에게 설정된, 부자는 시간이 많고 이제 가난한 사람 시간이 적은데 자기에게 설정된 이 시간이 다 이제 사용해 버리면 이제 그럼 죽는 거예요. 이제 영화를 보면 이 영화의 메시지는 시간이 생명만큼 중요하다 뭐 이런 메시지였는데, 저는 영화를 보면서 아, 사람의 생명은 유한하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그 영화의 설정처럼 뭐 부자는 많은 시간이 주어져 있고 가난한 사람은 뭐 적은 시간이 주어져 있지만 어쨌든 살아야 할 시간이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이런 맞는 이야기 아닙니까? 우리 생명은 유한합니다. 그래서 소중한 겁니다. 만약에 우리의 생명이 무한하다면 우리 생명이 뭘 소중하겠어요? 근데 정해져 있으니까 소중한 거예요. 정해져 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본능적으로 이 생명을 지키려고 하고 또 이 생명이 줄어드는 것을 아까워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현실을 보면 이렇게 소중하고 이렇게 아까운 생명인데 그 생명을 아낌없이 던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현실을 보면. 주로 어떤 사람들입니까? 대개 인질을 구출하기 위해 자기 몸을 던지는 경찰관, 또 사람을 구조하기 위해 그 막 뜨거운 불길 속에 거침없이 뛰어드는 소방관, 이런 사람들이잖아요. 여러분, 왜 그런 사람들이 자기 생명을 던질까요? 죽음이 두렵지 않아서일까요? 자기 생명이 아깝지 않아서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기 생명이 아깝지 않고 죽음이 두렵지 않은 사람은 없어요. 그들도 죽음이 두렵고 자기 생명이 아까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명을 던지는 이유는 그게 그들의 사명인 줄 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마찬가지죠. 예수님. 우리를 죽음에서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이 뭘 내놓았습니까? 자기 생명을 내놓았어요. 자기 생명을. 갈라디아서 1장 4절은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다. 자기 생명을 주신 거예요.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그게 예수님의 사명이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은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그러니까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자기의 목숨을 버렸다는 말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5절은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이렇게 우리를 위해 자기 목숨, 우리를 살리기 위해 자기 목숨을 내던지신 예수님이 우리에게도 사람을 살리라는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마태복음 4장 10절은 19절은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사람을 살리는 게 우리 모두의 사명이라는 겁니다. 물론 사람을 살리는 방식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의술을 가지고, 또 어떤 사람은 학문을 가지고, 어떤 사람은 또 NGO 활동을 하면서, 또 어떤 사람은 저처럼 목사와 선교사로 사람을 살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살리기 위해 모든 사람이 목사가 되고 선교사가 되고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 사람을 살려야 한다는 사명은 모든 성도에게 동일하게 주어져 있습니다. 우리 중 단 한 사람도 이 사명에서 예외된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사람을 살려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어디서 누구를 만나든지 복음으로 사람을 살려야 합니다. 왜요? 이 복음에만 생명이 있기 때문에. 디모데후서 1장 10절은 그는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복음을 통해 생명과 불멸로 가는 길을 드러냈습니다. 복음을 통하여 생명으로 가는 길이 드러났다, 그 말이잖아요. 이처럼 모든 생명은 귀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누구의 생명도 함부로 취급해서는 안 되지만, 생명의 가치는 그 생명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 모두의 생명은 귀합니다. 우리 중 누구의 생명도 함부로 취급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생명의 가치는 이 우리의 생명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기 유익을 위해서만 생명을 사용하면 그 가치 있다고 말하기 어렵죠. 누구나 알 수 있거든요. 자기를 위해서 하는 건 누구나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명의 진정한 가치는 그 생명을 사람을 살리는 일에 사용할 때입니다. 특별히 복음으로 사람을 살릴 때 우리의 생명은 더욱 가치가 있습니다. 빌립보서 1장 20절에서 21절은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사명을 위해 살아야 인생 마지막 순간에 다른 사람들 향해서 사명을 위해 사십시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향해 사명을 위해 사십시오 라고 말할 때 다른 사람도 우리의 말을 듣고 아, 사명을 위해 살아야겠구나 라고 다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명을 위해 살지 않는데 다른 사람에게 사명을 위해 살라고 말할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기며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사명을 위해 살아야 합니다. 그렇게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가며 사명을 위해 살게 하옵소서. 그래서 인생 마지막 순간에 누구에게든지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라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가라고, 사명을 위해 살라고 말하게 하옵소서. 또한 우리의 말을 듣는 사람마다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가며 사명을 위해 살겠다고 결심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14.